올해 저희 교회의 표가 전세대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포스터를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민들레 꽃씨가 흩어지는 이미지입니다. 십자가의 제자들이 각 곳으로 나아갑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세대가 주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힘이시죠. 예수님은 우리가 보물이라 말하십니다. 우리가 기쁨이지요. 예수님이 우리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십자가를 참으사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모든 십자가의 수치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기쁨으로 여기셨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가장 분부한 모든 것 첫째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과 교제하겠습니까? 우리의 시간을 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읽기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읽지 않는데 그 말씀의 중심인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계시된 말씀을 열어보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알아가는 방법 다른 것 없습니다. 기도뿐이지요. 성경 말씀뿐이지요. 여러분, 성경을 한 번에 많이 읽으십시오. 하루 열 장 이상은 읽어야 되는 거예요. 열 번에서 열다섯 번 통독을 해야지만 성경 전체의 문맥, 맥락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이 성경을 이해, 이해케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열 번, 열다섯 번 읽기 전까지 마음을 다해서 통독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년 내에 혹은 삼 년 내에 열 번을 읽어야만 되는 거예요. 초신자들은 그렇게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열 번, 열다섯 번 읽은 이후에 조금 더 깊게 성경을 읽어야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여러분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와의 깊은 교제 가운데 하루하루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을 읽어야 한다니까요. 예수님은 그 인생을 다 우리를 위하여서 주셨는데 우리는 알량한 하루의 시간조차도 예수님을 위해서 할애하지 않습니다. 성도의 문제는 성경을 안 읽는 데에 있더라고요.
여러분, 기도는 매일 다섯 번 합시다. 가장 오래된 교회 생활 규정집 있습니다. 디다케라는 이름의 규정집인데요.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이요, 어떻게 기도 생활했는지 가늠할 수 있어요. 다섯 번 기도했다는 거예요. 보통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세 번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홉 시에 기도했습니다. 정오 열두 시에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세 시에 기도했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잠들기 전에 기도했습니다. 이천 년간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생활했습니다. 이 세 번 낮 시간의 기도를 주기도문으로 하라, 그렇게 권고까지 했다는 거예요. 긴 시간이 아니어도 됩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아니 예수님이 생명의 밥, 힘준다는 것이잖아요. 왜 주님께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것은 성도의 직무 위기, 유기인 거예요. 맥이 빠진 성도, 힘이 없는 성도, 그것은 참으로 주님 보기에 가장 보기 싫은 모습이에요. 주님이 사랑하는데, 주님이 다 주신다는데, 먼저 우리가 예수 앞에 나와 교제하면서 승리하는 한 해를 이뤄갑시다.